참깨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약간 그 철대포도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좀 들고 있는데요. 힘듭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새가 집을 졌는데 새끼가 한 마리예요. 가만히 보니까 요게 뻐꾸기 새끼네요. 그래서 집주인인 새끼들은 다 밀어제치고 저 혼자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딴 새끼들은 다 바깥으로 밀어서 죽여버렸어요. 뻐꾸기 새끼입니다. 뻐꾸기 새끼. 참깨밭이 여러 군데 있는데 이 밭이 굉장히 잘 됐는데 비가 자주 오는 바람에 첫 번째 비고 나머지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들어가질 못해요. 그래서 한 200평 정도는 못 비고 결국 쇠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참, 우리는 비가 와서 너무 많이 왔어요. 이 밭에서는 진입로가 부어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그래서 밭에다 직접 이렇게 씌워서 말렸어요. 밭에다가. 근데도 요거 말릴 동안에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참깨가 굉장히 아주 잘 나오고 좋았습니다. 그거는 벌써 다 두 번 탈곡을 끝내 가지고 굉장히 수확이 좋았던 그러한 밭입니다. 이것은 이제 노지에다 말리고 지금 첫 번째 그 탈곡을 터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참깨가 굉장히 많이 쏟아졌어요. 이게 참깨를 수확을 하면서 털면서 이런 재미로 참깨를 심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이 떨어지는지 굉장히 재밌고 뿌듯한 그러한 수확 장면입니다. 탈곡인 한 명을 그리고 저와 같이 그 탈곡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러한 수확량이 나온 그러한 밭이었습니다.
참깨 농사를 하면서 정말 할만한 농사인가 하는 많은 그러한 의문점을 갖게 되는데요. 날씨만 받쳐준다면, 수확 시절에 날씨만 받쳐준다면 할만합니다. 근데 수확철의 문제는 수확철에 비가 자주 오면 정말 참깨 농사는 하기 힘들어요. 말리는 데가 있어가지고 조그만 양은 뭐 괜찮은데 많이 하다 보면은 하우스, 비닐하우스가 충분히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비 오면은 정말 힘들어요. 뭐 비가 한두 번 맞는 건 괜찮은데 2, 3일 간격으로 계속 오니까, 2, 3일 간격으로 계속 오니까 정말 이 참깨가 썩어버려요. 그냥 어떤 말릴 때 썩어버리기 때문에 필요한 게, 참깨 농사를 하기 전에 필요한 것이 말릴 자리, 말릴 자리가 확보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올해 참깨 심은 사람 중에서 다시는 참깨 안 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근데 정말로 비가 너무 자주 왔어요. 어제 이제 그 태풍도 지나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정말 참깨 농사는 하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제 지금 하우스에서 참깨를 털고 있는데요. 비 오는 소리입니다. 비 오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죠. 정말 지긋지긋하게 비가 왔어요. 만약에 이게 농지에서 참깨를 말렸다면은 이렇게 비에 다 맞았을 거예요. 비에. 그래서 약간의 하우스에서 말렸기 때문에 그 비에 젖지가 않았어요.
지금 하는 작업은 잔가지 파쇄기로 참깨를 수확이 끝난 참깨 털기를 끝난 참깨대를 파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게 굉장히 그 하우스에서는 좋은 거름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집이나 참깨대 이런 거를 하우스에다가 파쇄를 해서 집어넣으면은 땅이 살아 숨쉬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그러니까 땅이 호흡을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밑에 미생물이 잘 자라고, 그리고 이 숨쉬기가 굉장히 좋아져요. 예, 참깨대를 이제 파쇄를 이제 하고, 끈은, 묶은 끈은 따로 좀 마서, 따로 처리를 하고요. 예, 이 참깨를 농사를 하다 보면은 전 수확이 끝나면은 참깨대 그거를 태우는 게 요즘은 굉장히 그 문제가 많이 돼요. 예, 산불 위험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밭에서 수확이 끝난 작물들을 뭐 들깨 때라든지 고추 때라든지 옛날엔 다 태웠었는데, 이걸 태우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파쇄기를 이용해 가지고 지자체에서 신고를 하면 와서 이제 파쇄를 해주고 했는데, 이것도 뭐 봄철이나 해줘요. 봄철이나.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불을 뒀다가 빼놓고 되면은 지들이 산불 때문에
하우스에 지금 참깨대를 계속 파쇄를 하고 있습니다.
수공이 많았기 때문에 아예 못 놓게 해놓은 거예요.
그 잔가지 파쇄기를 농업기술센터에서 사용료 15,000원 주고 임대를 해와서 지금 파쇄를 하고 있는데요.
하여간에 지금 성수에서 참깨대를 다 파쇄를 해서 끝나고 있고요. 아직 성수 바닥에 한 5cm 이상은 지금 파쇄한 참깨
참깨가 비가 와서 이제 하우스에다 말려고 다 털었어요. 털고 나서 지금 이렇게 그 파쇄를 해서 잔기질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로타리를 치면은 이 참깨대들이 파쇄된 참깨대들이 굉장히 좋은 거름이 그 땅에 살아 숨쉬게 만듭니다.
때가 받쳐 있어요. 좋은 거름이 될 수가 있지. 그냥 땅을 비옥하게 하고 땅에 살아 숨쉬는 그런 거름이 되겠네요.
땅을 숨쉬는 그러한 작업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요즘은 두 사람을 해서 이 참깨대를
그래서 이제 태울 수도 있는데 태우지 않고 이렇게 파쇄를 하고 있습니다.
파쇄를 하는데 어쩐지 파쇄가 좀 중요합니다. 어제 오후에 두 사람이 다 이걸 하고 있어요. 참깨대 파쇄 작업 끝나고 잔가지 파쇄기를 농업기술센터에 이제 반납하기 위해서 차에다 싣고 있습니다. 기나긴 여정이었는데 아직도 이제 참깨 터 날리는 작업, 선별 작업이 또 남아 있어요. 지금 이건 기계를 트럭에다 싣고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